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삼육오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한상유통과 H마트, 전망 좋은 창, 제이엠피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야당은 정부의 인프라 발표를 홍보용 보여주기라고 일축했으며 반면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는 이 프로젝트들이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국가의 생산성을 향상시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일요일 럭슨 총리는 경제성장부 니콜라 윌리스 장관, 인프라 장관 크리스 비숍과 함께 오클랜드 남부 두루리를 찾아 향후 수십 년간 인구 증가가 예상되는 이 지역에서 정부의 인프라 업데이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해당 계획에는 올해 말까지 착공 예정인 육십억 달러 규모의 정부 자금 건설 프로젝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헛밸리 병원의 새로운 중증 정신건강치료센터 건설과 국회의사당 도서관의 내진 보강, 크라이스트처치 브루엄 거리 업그레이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숍 장관은 약 사십억 달러에 달하는 도로 관련 사업도 포함되어 있으며 오타키에서 레빈 북부 고속도로, 멜링 인터체인지, 와이 호에호에 도로 개선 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녹색당 인프라 대변인 줄리엔 젠터는 도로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생산성 위기를 해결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정부가 수많은 프로젝트를 취소한 것이 뉴질랜드의 건설산업 위기로 이어졌다는 사실에서 주의를 돌리려 하고 있다며 지난달 폐업한 기업 중 거의 삼분의 일이 건설업체였다고 말했습니다. 노동당 인프라 대변인 키어런 맥어나티는 이번 발표를 단지 관심 돌리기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정부는 건강 인력 강화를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와이카토 대학교 의과대학 설립을 위한 사업 제안서를 승인하고 팔천삼백만 뉴질랜드 달러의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에 따르면 새로 설립될 뉴질랜드 의과대학원은 대학 자체 자금과 자선 기부를 통해 일억 오천만 달러 이상을 추가로 확보할 예정이며 총 투자 규모는 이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는 이번 의과대학 설립이 뉴질랜드의 세 번째 의과대학이 될 것이며 보건 시스템뿐만 아니라 해밀턴과 와이카토 지역에도 중대한 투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새 학교가 의료 인력을 확충하고 와이카토 지역에서 새로운 교육 기회를 제공하며 지역사회에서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실용적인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시미언 브라운 보건부 장관은 새 학교가 일 차 진료와 농촌 보건에 중점을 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의과대학은 이천이십팔 년부터 매년 백이십 명의 의대생 정원을 추가하며 학부 이후 입학 방식의 대학원 과정을 통해 보다 다양한 배경의 학생 유치 및 포용적인 보건 인력 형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업에 대해 정확히 팔천이백팔십오만 달러의 직접 자금을 승인했습니다. 이는 국민당과의 연정협약에 따라 에이씨티당이 요구한 절차이기도 합니다. 보건부는 이 신규 정원이 오클랜드 대학교와 오타고 대학교에 추가로 배정된 백 명의 의대생 정원 외에 별도로 배정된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이이오 일이삼구입니다. 감사합니다.
한상유통과 H마트, 한국 롯데마트와 이마트에서 취급하는 여러 가지 제품을 뉴질랜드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의 연간 물가 상승률이 경제학자들의 예상을 밑돌면서 중앙은행이 팔월 공식 현금금리 오씨알을 인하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시월에도 추가 인하가 이뤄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오씨알은 삼 점 이오 퍼센트며 알비엔젯은 작년 팔월부터 총 여섯 차례 인하를 단행해 오 점 오 퍼센트에서 현 수준까지 낮췄습니다. 알비엔젯은 물가 상승률이 계속 하락하는 한 추가 인하 여력이 있다고 보며 다음 금리 검토는 팔월 이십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에이엔젯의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번 물가 발표가 예상보다 부진해 완화 시점이 앞당겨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엔젯과 뉴질랜드 연구소도 팔월과 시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인포메트릭스는 팔월에 금리가 삼 퍼센트로 인하될 것으로 보면서 추가 인하 여지는 낮다고 봤습니다. 웨스트팩도 팔월에 이십오 비피 인하를 예상하지만 근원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를 소폭 웃돌아 추세가 완전히 꺾인 것은 아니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키위뱅크는 내년 인플레이션이 일 점 팔 퍼센트까지 떨어질 수 있으며 이는 알비엔젯이 여전히 과도한 긴축 기조를 유지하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존 키 전 뉴질랜드 총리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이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인하해 침체된 주택 및 건설 시장을 되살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팬데믹 당시 금리가 과도하게 낮았고 이후 인플레이션이 안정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금리는 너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알비엔젯은 최근 기준금리를 삼 점 이오 퍼센트로 동결했으며 금융시장과 일부 경제학자들은 향후 이 점 오 퍼센트까지의 추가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존 키 전 총리는 주택시장이 경제 회복의 핵심이라고 강조하며 가격이 하락하면 소비 심리가 위축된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은 주택가격이 오를 때만 지출 의향을 가진다며 자산 가치와 소비 간의 연관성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건설업계는 여전히 침체된 상황입니다. 이 신축 프로젝트는 중단됐고 대부분 개보수 위주로 전환됐습니다. 건설업체의 절반 가까이는 상황이 더 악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인프라 지출이 계획 대비 이십일 퍼센트 감소했지만 연말까지 육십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존 키 전 총리는 현 정권이 건설업 일자리 감소 문제를 직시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선거에서 이기려면 건설업자들이 사는 지역에서 지지를 얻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금리 인하의 필요성을 재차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알엔제트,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인터레스트 닷 씨오 닷 엔젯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이십오 원 칠십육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삼십사 원 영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십칠 원 오일 전입니다.